이어서 세금과 관련해 여러분의 궁금증을 해결하는 자주 묻는 세무상담 시간입니다. 화면으로 함께 자세한 내용 확인해 보시죠.
연말정산 시 빠뜨린 소득공제가 있을 때 추가로 공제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근로소득공제를 추가로 받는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연말정산에서 소득공제를 놓쳤다면 다음해 오월 종합소득세 확정신고를 통해 추가로 공제가 가능하고, 두 번째는 세액 납부기한 경과 후 삼 년 이내에 주소지 관할 세무서장에게 경정 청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경정 청구 시에는 환급 가산금이 적용되는데, 이때 환급 가산금은 연말정산 세액의 납부 기한으로부터 삼십 일이 지난 때부터 적용됩니다.
올해부터 근로자의 일부 항목의 공제 혜택이 소득공제 방식에서 세액공제 방식으로 바뀌었다고 하는데요. 소득공제와 세액공제는 어떤 차이가 있는 건가요?
소득공제는 근로자의 총급여에서 특정 항목에 쓴 돈을 비용으로 인정해 소득에 적용되는 과세 표준을 낮추는 것으로, 높은 세율이 적용될수록 공제되는 세액이 커집니다. 이에 비해 세액공제는 산출된 세액에서 일정 금액을 공제하는 것인데요. 소득공제 방식이 세액공제 방식으로 바뀌게 되면 고소득 근로자는 환급 혜택이 줄어드는 반면 저소득 근로자의 혜택은 늘어날 것으로 추정됩니다.